골닷컴이 그 세계 최고의 유망주를 선정하는 넥스트젠 오십에서 양민혁 선수가 사십삼 위를 기록하면서 아, 자신의 또 이름 석자를 또 당당히 올린 건데요.
사실 여기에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또 있잖아요. 언급하신 것처럼 기자진, 골닷컴 기자진이 선정을 하잖아요. 또 양민혁 선수를 또 외국에 있는 기자들이 유심히 지켜보긴 좀 힘들었을 텐데.
네. 그 해당 국가에 속한 선수들을 그 에디션의 기자들이 이제 처음에 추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영국에 있는 그 골닷컴 본사에서, 어, 그 추천받은 다양한 수많은 선수들을 대상으로 이제 그동안의 그런 클럽팀에서의 성과, 그리고 뭐 국가대표팀에서의 성과, 기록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어, 오십 명을 선정을 합니다. 저희는 사실 이제 한국 선수들을 추천을 제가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제가 추천한 선수는 이제 양민혁 선수와 윤도영 선수였습니다.
음. 아, 윤두영, 네.
네. 근데 이제 양민혁 선수는 그 당시에 이제 유럽에 진출을 한 상태였고, 어, 윤도영 선수는 이제 브라이튼 이적이 확정은 됐지만 그 당시 제가 추천했던 이월에는 브라이튼 그 이적이 확정이 되기 전이었고, 아무래도 이제 유럽에서 보여준 커리어가 아직은 없었을 그 당시였기 때문에 윤도영 선수는 선정되지 못했고 이제 양민혁 선수만 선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